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사면체 OABC, 사면체예요, 사면체. OA 제곱 더하기 OB 제곱 더하기 OC 제곱 값을 구하래요. 자, OA랑 OB가 수직이고요. OB랑 OC랑도 수직이고요. OC랑 OA도 다 전부 다 수직이네요. 그럼 이런 거는 도대체 어떤 도형일까 생각해 보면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3차원인 입체도형이잖아요. 사면체니까, 그죠? 이런 그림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이고 다 수직인 거예요. 여기가 O가 되는 거예요. O. 그러면 여기를 A라 생각하고요. 그죠? 여기를 B라고 생각하고요. 여기를 C라고 생각하면 되죠? 맞나요? 그럼 어떤 사면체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제 사면체가 나오는 거죠. 바닥이 직각삼각형, 모든 면은 아니죠. 바닥이 직각삼각형인 사면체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OA 길이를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얘를 A라고 둘게요. 소문자 A. 얘를 B라고 두고요. 얘를 C라고 둡시다. 그러면 여기서 OA가 얘가 A가 되는 거고요. 얘가 B가 되는 거고요. 얘가 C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에 의해서 C가 뭐가 나오죠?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얼마예요? 13이라는 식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다에 대한 식을 세우는 거예요. 다. 넓이의 합이기 때문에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요 삼각형의 넓이는 OAB는 얘는 2분의 1 곱하기 AB죠. 그죠? AB. 그 다음에 OBC는 BC일 거고요. OCA는 CA겠죠. 요게 54, 27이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는 54라는 식이 나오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이제 끝났죠? 우리는 이게 A고 요거 B고 요게 C니까 뭐 구하는 거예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구하라는 얘기죠? 곱셈 공식 쓰면 되죠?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2AB, BC, CA를 계산하면 되죠. 그러면 얘가 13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54죠. 그럼 여기 얼마죠? 108이고요. 얘가 169죠. 그래서 두 개 빼버리면 답은 61 이렇게 나옵니다.